안녕하세요. 워시 파우더로 세안하는 방법하고 전처치하는 방법 보여드리겠습니다. 지금 일단은 세안하기 전에는 손을 한번 깨끗하게 씻어주세요. 이렇게 씻어주신 다음에 미온수로 얼굴을 한번 헹궈주세요. 지금 이렇게 물기가 있는 상태인데요. 여기다가 이제 워시 파우더를 여기 물기 있는 손에다가 이렇게 500원 동전 크기만큼 부으셔가지고 가볍게 문질러주시면 거품이 일어나요. 알갱이까지 다 녹이신 후에 얼굴에 마사지 하듯이 롤링해주세요. 이렇게 2회 세안을 하시면 되는데 미온수로 마찬가지로 얼굴 한번 헹궈줄게요. 얼굴 다 헹궜습니다. 그리고 나서 물기를 한번 수건에 닦을게요. 이제 전처치하는 방법을 알려드릴 텐데요. 먼저 힐링을 엄지손톱 크기만큼 손등에 덜어주세요. 이만큼. 그리고 필링도 엄지손톱만큼 똑같이 손등에 덜어준 다음에 믹스해주세요. 이렇게 살살살살 섞어서 얼굴에 마사지 하듯이 펴서 올려주세요. 저는 목에다가도 남은 부분을 다 같이 발라주고, 그리고 민감하신 분들은 조금 안 문지르시고 10분 있다가 좀 마른 상태에서 바로 헹궈주시는 게 좋으실 것 같아요. 10분이 지나면 미온수로 그대로 바로 헹굴게요. 이렇게 헹구고 난 다음에 물기를 한번 더 닦아줍니다. 그리고 전처치하는 날에는 기초를 바르지 않고 이 힐링하고 필링을 같이 바를 건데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힐링을 엄지손톱만큼 덜고, 지금 겨울이라 건조하기 때문에 피토 오일을 조금 더 섞어줄게요. 이렇게 한 방울 떨어뜨린 다음에 믹스해서 얼굴에 이렇게 올려준 다음에 마사지 하듯이 목에도 같이 이렇게 하면 끝입니다. 이렇게 하고 전처치한 날은 기초 안 바르시고 이렇게 주무시면 돼요. 아침에는 워시 파우더를 사용하지 않고 물세안만 해주시는 게 좋아요. 일단 저는 물세안을 한번 하고 왔고요. 제일 먼저 힐링 팩을 바르겠습니다. 양은 엄지손톱만큼 양을 이만큼 손등에 덜어서 얼굴 전체에 발라줍니다. 힐링은 그냥 힘주고 바르셔도 돼요.
그리고 이제 토너를 할 건데요. 토너는 가까이서 뿌리시는 게 좋아요. 눈에 들어가면 안 좋거든요. 가까이서 이렇게, 그리고 뿌려준 다음에 손에 힘을 빼고 절대 두드리거나 문지르시면 안 돼요. 이렇게 살살 펴준다는 느낌으로 밑에서 위로 올려주시면 좋습니다. 이렇게 올려주시고 목에도 함께 발라주세요. 그 다음에 세럼 있는데요. 이것도 양을 많이 쓰시면 안 좋아요. 이마랑 양볼에 떨어뜨려 주시고 역시 손에 힘을 빼고 살살 그냥 얹어놓는다는 느낌으로 펴주세요. 절대 문지르시거나 두드리시면 안 돼요. 귀 뒤까지, 그리고 목에도 이렇게 바르시고 약간 흡수되게 좀 놔두시면 좋아요. 그 다음에 민감하신 분들은 크림 대신에 이 moisture 크림을 바르실 건데요. moisture 크림은 똑같은 방법으로 손등에 엄지손톱만큼 덜어주시고 그 다음에 좀 건조하니까 피트 오일을 약간 떨어뜨려서 믹스해주세요. 믹스해서 그 다음에 얼굴에 한번 발라주시면 되는데 이거는 그냥 문지르셔도 상관없어요. 이제 마지막으로 비타민C인데요. 비타민C는 사용하실 때 한번 흔들어주세요. 흔들고 그 다음에 소량씩만 사용하셔야 돼요. 아주 조금, 요 정도로 하셔서 이마, 양볼에 얹어주신 다음에 마찬가지로 손에 힘을 빼고 얹어주신다는 느낌으로 목에도 마찬가지 귀 뒤까지 해주시면 좋아요. 이로써 기초는 끝입니다. 감사합니다.